부산 외국어대학교에서 35년째 인도를 가르치고 교수로 있는 이광수입니다. 인도가 과연 가난한 나라인가 아니면 G3의 나라인가 논쟁점을 가지고 말씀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도가 가난한 나라냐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영화가 있어요. 넷플릭스에 있는 화이트 타이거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인도라는 나라의 실상을 좀 강의를 해달라고 해서 그 영화를 보면서 강의를 했는데, 슬럼독 밀리어네어나 화이트 타이거에 나오는 거나 인도는 두 가지로 나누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주로 농촌, 시골은 여전히 못 살죠. 도시는 잘 살아요. 도시에서도 슬럼이라고 하는 그건 여전히 존재를 하거든요. 그 슬럼에 사는 사람들은 가난해요. 그런 도시의 가난한 구역하고 농촌하고는 여전히 가난하죠. 그러니까 1인당 GDP가 2,500불이니까 만불이라고 하면 웬만큼 살거든요. 인도는 물가가 싸고 여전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ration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만불이면 잘 살아요, 인도에서는. 그 정도 인구가 20%라고 계산을 하면 3억입니다. 우리 정도의 구매력을 가진 뭐 작은 소형 차를 가지고 있고 집에 냉장고를 가지고 있고 이런 정도의 한 4천만, 3천만 정도 잡을 때 인도는 3억이에요. 인도가 절대 빈곤하고 가난한 나라가 아니다라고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라고 할 때 거의 1인당 GDP로 따진 사람들이 제 대부분이에요. 1인당 국민소득으로 부른 게 아니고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도는 1인당 GDP가 2,500불이니까 중국보다도 더 떨어진단 말이에요. 인도가 갖는 영향력이라고 한다는 것은 정치적, 외교적, 그러니까 전략적 관계에 있을 때는 인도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엄청나게 영향이 커요. 소위 글로벌 사우스라고 하는 남반구 못 사는 글로벌 노스가 글로벌 사우스가 있는, 가난한 나라에서는 거의 거의 대부분이 인도 편이에요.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나라로 치면 인도가 미국, 중국과 더불어서 G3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저 가난한 나라다, 가난한 나라냐 부자냐, 1인당 GDP가 얼마냐, 이런 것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경제적 부는 세계에서 5번째로 큰 나라고, 일본도 내년쯤에는 제낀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세계 4위로 이제 올라간단 말이에요. 외교적 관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고, 그러니까 이제 인도를 가난한 나라로만 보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경제 하나만 봐도 그래요. 국제정치, 국제관계, 전략적 위치, 세계 영향력은 일단 논외로 하고, 경제 하나만 놓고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것은 빈부의 격차가 크다는 거거든요. 일단 인구수가 많으니까 GDP는 전 세계 5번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어요. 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1인당으로 나눠버리면 톡 떨어져 버린다는 거지. 인도는 언제부터 그랬냐? 인도는 사실은 1947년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해가지고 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 초까지는 가장 중요한 게 식량의 자급자족이라든가 빈곤으로부터의 탈피, 다 똑같이 못 살더라도 비슷한 경제적 위치를 가지고 있는 것을 추구를 했어요. 사회주의 비슷한 사회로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을 생산해가지고 해외로 수출하는 것보다는 수입을 하지 않고 내부에서 생산해서 수준이 떨어지더라도 우리끼리 먹고 사는 수출 지향을 하는 나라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GDP라고 하는 개념으로 볼 때는 밑으로 떨어지죠. 그게 성공을 하지 못하고 실패로 돌아가요. 40년 동안 인도 경제가 아주 나락으로 떨어져서 아주 가난하면서도 1인당 GDP는 말할 것도 없고 전체로 봐도 가난한 나라의 대명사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게 91년도에 외환위기를 맞아가지고 국제통화기금 IMF에서 돈을 빌려주면서 LPG라고 하죠. Liberalization, 자유화, Privatization, 민영화, Globalization 해서 세계화 해가지고 그게 이제 신자유주의 경제 체제를 받아들이기 시작을 합니다. 91년도부터. 근데 이제 워낙에 공무원들 파워가 크고 이 사람들이 자기 위치가 불안해지잖아요. 그냥 국가기관, 관료, 우리 같은 공사와 같은, 그 다음에 이제 농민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강력한 저항이 있고 토착기업 다 죽는다. 외국 기업 들어오면 인도에서 일어나죠. 90년도부터 IMF에서 돈을 빌려서 그 작업을 하는데 성과를 보지를 못해요. 옛날 체계도 아니고 지금 체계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그냥 가요. 조금씩 조금씩 개방을 하는데 효과가 별로 나지 않는. 그러면서 2000년 중반, 2004년, 2003년, 4년, 5년 요때부터 시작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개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이제 민영화, 자유화 이제 해가지고 해고시키고 노조 와해시키고 우리와 같은 신자유주의 경제 체제를 이제 도입을 하거든요. 인도가 소위 브릭스라고 하는 브라질, 러시아, 인디아, 차이나, 그 나중에는 이제 하나 더 사우스 아프리카 해서 이제 그 네 나라 혹은 다섯 나라가 이렇게 성장을 할 때가 이제 2000년대 초란 말이에요. GDP가 아주 큰 성장을 하게 됐는데 인도는 주로 그 견인차 역할을 했던 게 IT 산업이었다. 그래서 미국하고의 수주를 받아서 IT를 해서 또 미국으로 팔고 이런 것을 하다 보니까 돈은 많이 생겨났는데 일자리가 창출이 안 되고 제조업이 없으니까 실업자가 많이 나오게 되고 GDP는 올라가는데 1인당 GDP는 올라가지를 못하는, 전체 인구가 15억인데 70%가 농촌에 있고 GDP 성장은 주로 서비스 산업에서 끌고 가긴 하는데 일자리가 안 생기니까 일자리 없는 사람들은 가난하게 되잖아요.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란 이야기죠. 빈부격차가 심화됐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인도가 부자가 많겠습니까? 적겠습니까? 그건 많죠. 그러니까 아주 자본주의 국가에다가 인구수가 15억이면 거기에서 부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부자예요. 인도는 철저한 자본주의 국가예요. 암바니라고 한 사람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세계 최고의 부호, 부자, 27층짜리 건물, 뭐 집이 뭐 어쩌고 이제 뭄바이에 있는데 뭐 대단히 잘 사는 사람과 대단히 못 사는 사람의 격차가 심하다. 그 심할 정도는 여러분들이 상상해 놓은 것의 이상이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집이 인도에 있고, 딸내미 결혼식 하는데 비욘세, 이재용 씨도 가고 뭐 비욘세 가고 제일로 가난한 사람이다. 그러면 눈 뜨고 볼 수가 없어요. 그 슬럼가에 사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거 양극단이라는 거예요. 양극단. 기업이 국가로부터 엄청나게 많은 혜택을 받아서 산업을 거의 독점을 한 데다가 이후에 IT 같은 이제 성장을 하면서 부를 이제 축적을 해 갔죠. 우리나라 재벌이 성장하게 된 정경유착하고는 관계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거기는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기업 부자가, 자본주의가 우리보다 훨씬 오래된 250년도 넘은 영국식부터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영국하고 관련하여서 기업이 산업이 발전을 하면서부터 이제 돈을 벌어왔던 그런 전통이 있어서 계속해서 성장을 하는 거고 부자로 가는 거고, 가난한 사람들은 못 배우고 아직 산업화가 덜 돼 있고 특히 제조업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 빈곤선에 아직 놓여 있고 국가가 아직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사회복지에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력도 아직은 못 되고 인구는 너무나 많고 벌어진 거거든요. 진짜로 가난한 사람들은 도시에가 있죠. 이제 일자리를 찾으러 도시로 오는 거 아닙니까? 주거가 안 되잖아요. 주거. 도시 길바닥에 살잖아요. 그럼 도시 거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상수도가 있어요. 하수도가 있어요. 매연 가스 다 마셔야죠. 교육을 어떻게 받고, 농촌이 가난하지만 그렇게 처참한 상황은 아니고, 문제 근원이 인구수가 너무 많잖아요. 다만 또 좋은 현상이 나올 수도 있는 게 15세에서 40세까지 왕성하게 활동을 하는 인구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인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manufacturing이 만약에 인도에 셋업이 잘 되면 세계의 모든 생산 전부 다 인도에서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인구수가 충분하니까. 그러면 해외로 나가는 또 인구수가 또 엄청나게 많거든요. 아까 같은 고급 인력도 그렇지만 두바이 같은 데 가면 거기가 인도하고 똑같은, 거의 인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는 돈 벌고 들어오잖아요. 근데 지금 이 사람들은 돈 벌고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거기 살아요. 수구지심이라 자기 나라를, 고국을 생각하는 게 아주 강하단 말이에요. 인도 사람들이. 돈을 붙여줘서 인도로 들어오는 돈도 만만치 않게 많고, 그 사람들이 특히 싱가포르 같은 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인도 사람들이 큰 기업 산업 자체를 확실하게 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인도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많아요. 인도의 경제는 지금 현재 중국이 성장률이 2% 정도, 3% 정도 되는가 뭐 이럴 겁니다. 인도는 지금도 6%, 7%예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성장률이 커가고 있는 나라인데 그 정도로 이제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는데도 인구수가 많아서 시간은 좀 중국이 한 20년 걸렸으니까 인도가 지금 한 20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걸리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